나혼렙 어라이즈 스토리모드 모아보기.
Three, two, one.
이주희는 과거 던전에서 공대원 전멸위기를 경험했다. 이주희는 그날 이후 극심한 트라우마를 겪게 됐다.
긴급 출동 바랍니다.
그로부터 한참 뒤 비상사태. 모든 헌터에게 파견 요청 전달.
지금 즉시 현장으로 출동 부탁드립니다.
네? 어, 그게 가까스로 목숨을 구한 지 이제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어. 그때 그 장면들이 떠올라서 잠도 못 자고 있는데 던전 브레이크라니. 내가 할 수 있을까? 네, 알겠습니다. 할 수 있어. 아니, 해야만 하는 일이야. 도움이 되고 싶어요.
신속히 피난 부탁드립니다.
이봐요! 빨리 힐 좀 줘요! 이대로면 진짜 전부 죽어요! 이봐요! 언니 뭐해요? 빨리 힐 좀 줘요! 뭘...
네!
뭐야 저 사람. 왜 저렇게 덜덜 떨어? 지금 다 죽어가는 거 안 보여요? 정신 똑바로 차려요! 너무 심하게 말했나? 아니야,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저 힐러는 얼마 안 가서 죽을지도 몰라.
D급 던전 긴급 호출이라. 어? 진짜 성씨인감?
송치열 아저씨?
몇 달 사이에 사람이 이렇게나 달라졌구먼. 풋내기끼가 완전히 사라져버렸잖아. 아니, 근데 잘렸던 다리가 어떻게...
정신을 차렸더니 멀쩡해져 있더라고요.
아무튼 젊은 사람이 불구가 되면 안 되지. 이건 신경 쓰지 말어. 나 같은 헌터가 여태껏 사고가 없었던 게 운이 좋았던 것이야. 정말 오늘 무슨 날인가 보구먼. 그날의 멤버가 다 모이다니.
진우 씨, 제가 얼마나 찾았는데.
아, 그게...
무기를 쥐니 아예 딴판인데.
그러게요.
진짜 많이 변하긴 했어. 겉모습뿐만 아니라 기척까지도. 반면 주희양은 처참하군. 고블린한테도 겁먹을 정도로 트라우마가 깊게 남았어.
백 마리 정도 불러낼 수 있습니다.
엄청난 마력. 이게 성진우라고? 나를 완전히 압도하고 있어.
속보입니다. 대한민국의 열 번째 S랭크 헌터 성진우 씨가 지금 막.
뭐야 이건?
어? 저건 진우 씨?
뭐야, 아는 사람이야?
어, 그게 D급 게이트에서 감식과 직원에 맞서 이길 수 있었던 것, 대체 복역자들을 처리하고 혼자서 게이트를 닫은 것도 어, 그래서 그랬던 거구나. 대한민국 열 번째 S랭크 헌터라니, 진우 씨가... 아니, 내가 감히 진우 씨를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? 아니, 그냥 열 번째 S랭크 헌터라니 신기해서. 음식 다 식겠다. 얼른 먹자.
<laughs> 뭐야, 싱겁긴.
비록 더 이상 내 치유 마법을 필요로 하는 그때의 진우 씨는 없겠지만 그래도 꼭 행복했으면 좋겠어.